안녕하세요. 도다의 하루입니다. 요번에는 폴레드 샤워핸들을 리뷰할 건데요. 먼저 가격부터 보자면 팔월 이십이일 네이버 최저가 기준 육만 이천구백십 원에 팔고 있어요. 샤워핸들은 대표적으로 프로뮤 샤워핸들도 있는데요. 도다의 하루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좀 더 이쁜 폴레드를 선택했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폴레드 샤워핸들 전체적인 모습이에요. 사이즈는 가로 삼십육 센티미터, 세로 오십일 센티미터, 높이 사십구 센티미터에서 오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버튼을 눌러 팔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전체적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어 아기 피부를 보호해줘요. 하단에 non-slip 패드도 일곱 개가 장착되어 샤워핸들이 미끄러지지 않고 잘 고정되어 있어요. 또한 샤워기를 거치할 수 있으며 아기 키에 맞춰 높낮이도 조절할 수 있어요. 샤워핸들을 한 달 넘게 사용해본 결과, 결과부터 보자면 만족이었어요. 아기 욕조에서도 씻겨보고 세면대에서도 해봤지만 그때마다 손목에 무리가 가더라고요. 아기가 서 있을 수 있다면 샤워핸들로 씻기는 걸 추천드려요. 샤워 시간도 단축되고 아기 응가 처리할 때도 편해요. 응가한 아기를 기저귀 찬 상태로 그대로 샤워핸들에 고정시켜 뒤처리하고 씻겼더니 너무 편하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뵐게요.